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KG 모빌리티 구쌍용의 더뉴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자, 완탑 차량과 탑이 없는 구조의 차량까지 준비를 했고, 자, 오늘 이제 연말 다가와서 이제 가격대가 정말 많이 좋아진 더뉴 렉스턴 스포츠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총 6대 준비했고요. 겨울에 맞게 또 사륜 구동 전부 다 되는 차량으로만 사륜 모델만 6대 준비했습니다. 자, 판매 가격은 1,699만원부터 2,640만원 신차급 매물까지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밀리언카는 언제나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전부 다 가능하고요. 네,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또 어떤 딜러들보다도 가격 저렴하게 이렇게 매물 소개해드리니까요. 네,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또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면 이렇게 새로 들어온 매물과 가장 이제 저렴한 매물들, 최저가 매물들, 가성비 좋은 매물들 추천드리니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매물 6대 바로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KG 모빌리티 구쌍용의 더뉴 렉스턴 스포츠 2.2 사륜구동 와일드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흰색 바디 매물이고요. 이렇게 긴 완탑 형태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눈비 맞지 않게 또 짐을 싣고 다니셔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완탑 차량을 또 많이 찾아주시는데요. 이렇게 탑 구조가 위아래로 이렇게 열리는 완탑 차량입니다. 자, 적재함 열고 나면은 이렇게 뒷 공간이 굉장히 넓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 위에도 열립니다. 자, 이 차량 지금 21년형에 10만 2천 킬로로 주행거리 10만 이제 간 넘은 차량으로 경정비 어느 정도 다 되어 있고 10만 정도 되면 소모품류도 한번 회전이 되기 때문에 중고차로 구매하시기가 또 좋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내비게이션은 들어가 있지 않고요. 네, 내비게이션은 만약에 매립하신다고 하면은 저희 제휴 업체에 또 저렴하게 연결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네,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지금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핸들 열선 겨울철 필수 옵션이죠. 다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은 차량입니다. 자, 사륜구동 모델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로 교환판금 전혀 없고요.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 전혀 없습니다. 이 첫 번째 차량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1년형에 14만 7천 킬로 주행한 G색 바디의 매물입니다. 자, 해당 차량은 2.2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이 차량도 완탑 차량입니다. 자, 1750만 원에 저희 밀리언카에서 최저가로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외판 상태 너무 깔끔하고요. 실내 같은 경우에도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시트 아주 짱짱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자, 거기에 지금 핸들 열선, 핸즈프리 기능, 크루즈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사륜 이렇게 변경하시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요즘 이제 겨울철 빙판길에는 이 사륜이 제 역할 톡톡히 하죠. 자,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썬루프도 들어가 있는 매물이고요. 네, 이렇게 적재함 공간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두 번째 차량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차량은 멋진 롤바가 달려있는 녹색 색상, 아마조니아 색상이죠. 자, 이 색상 또 이제 렉스턴 스포츠에서는 또 인기가 정말 많습니다. 자, 사륜구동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자, 등급까지 높은 차량이고요. 21년형에 13만 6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지금 외관은 아마조니아 색상에 지금 타이어는 블랙휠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요즘 트렌드에 맞게 아주 멋지게 지금 롤바까지 색이 또 깔맞춤이 됐네요. 자, 보시면은 지금 실내 컨디션 너무 좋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통풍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 열선과 핸즈프리 기능 전부 포함되어 있고요. 버튼 시동에 내비게이션, 그리고 자, 이 차량은 옵션이 좋아요. 뒷좌석 열선에 썬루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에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coughs> 이 비교적 큰 더뉴 렉스턴 스포츠의 이 크기에 맞는 사실 이제 뭐 주차장 자리나 아니면은 뭐 좁은 길 통과하시거나 하실 때 상당히 이 큰 차가 운행이 불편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이 around view가 전부 해결을 해줍니다. 자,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과 측후방 경보까지 옵션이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고요. 네, 롤바에 적재함 덮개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세 번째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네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차량도 지금 멋진 롤바 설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G색 바디 매물이고요. 렉스턴 스포츠에서는 사실 이 화물 픽업 같은 경우에는 흰색과 검은색, 이런 차량보다는 G색, 뭐 녹색 이런 차들이 또 인기가 많은 이유가 아무래도 화물 용도고 또 이제 뭐 노지나 이런 데를 또 많이 다니는 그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차가 너무 지저분해지니까 때타지 않는 그런 색상을 좀 많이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자, 차량 관리 편한 색상입니다. G색 바디도. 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시트 컨디션 좋고 핸들 열선과 핸즈프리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운전석 열선 통풍, 그리고 조수석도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사륜 변경 가능하시고, 자, 내비게이션에 그리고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죠. 자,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자, 적재함 덮개까지, 그리고 롤바도 이렇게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차체에 이제 높은 짐 싣고 기대고 이렇게 하면은 차체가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롤바가 또 필수예요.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다섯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조니아 색상의 완탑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21년형에 주행거리가 88,000km입니다. 자, 들어온 지 일주일도 안 된 따끈따끈한 매물이에요. 자, 해당 차량은 또 이제 연말이라서 가격대 정말 좋게 나왔으니까요. 네, 지금 오늘 준비한 매물들은 사실 제가 비교하고 비교하면서 가장 깔끔하고 또 이제 금액대 너무 괜찮은 차량들만 준비를 한 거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시면은 오늘 준비한 6대 전부 다 어디 가서도 차 잘 샀다는 얘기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차량도 뭐 다른 옵션은 다 동일해요. 그래서 생략하면서 넘어가고요. 자, 내비게이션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밀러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지금 보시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뒤에 뭐가 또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뭐 이건 그냥 떼셔도 되고 그냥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일단 차량 가격 자체가 너무 좋으니까요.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완탑 차량 한 대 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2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네, G색 바디의 완탑 차량입니다. 자, 연식이 너무 좋아요. 23년형에 47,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은 이제 연식이 좋기 때문에 또 전자식 계기판이 이렇게 들어가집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외판 상태 상당히 좋고요. 자, 거기다가 지금 이 차량은 23년 1월에 신차 출고 받으신 분이 지금까지 쭉 타시다가 판매하신 소유자 변경 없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실내 보시면요. 전자식 계기판에 자, 사륜구동 변경 가능하시고요. 운전석 열선 통풍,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즈프리 기능과 핸들 열선 포함되어 있고요. 자, 좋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의 블랙박스, 자, 다 들어가 있죠. 자, 탑 구조 이렇게 완탑으로 되어 있고 적재함 아주 깔끔합니다. 4만 킬로대에 맞게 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차량까지 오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뉴 렉스턴 스포츠 사륜구동 모델 오늘 6대 추천드렸는데요. 겨울철에 걸맞게 또 이제 아주 좋은 사륜, 힘 좋은 렉스턴 스포츠 픽업트럭, 네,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언제든지 가능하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